네, 안녕하세요. 닥터플란트 치과 이도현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증례를 준비해봤는데요. 12번의 파절을 주소로 내원하셔서 link abutment와 3D printing provisional을 이용해서 provisional까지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환자분 중에 12번을 파절로 내원한 신환 환자분을 그날 당일 오후에 수술을 하고요. Provisional은 그 다음날 드레싱 날에 해드린 케이스인데요. Provisional과 그 다음에 수술 계획을 planning을 CAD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제가 하고, 그 다음에 technician의 도움을 받아서 심미적인 보철물은 그 technician 분들이 훨씬 저보단 잘하기 때문에 그분의 도움을 받아서 final 완성하는데, 그 전 단계인 어떻게 임플란트를 계획하고 provisional까지 3D 프린팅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이 케이스를 준비했습니다. 네, 치료 계획은 Restoration Driven Implant Surgery로 계획을 하였고요. 오전에 환자분이 오셔서 구강 스캔을 하고 가셨고, 그 다음에 그 구강 스캔을 바탕으로 해서 3Shape의 임플란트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virtual wax-up을 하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를 계획을 하고, 환자분한테 양해를 구하고 2시간 정도 점심 식사를 하고 오시라고 하셨습니다. 오후에 수술 약속을 잡고 발치 즉시 임플란트 식립 후에 scan body를 체결하고 그걸 스캔하였고요. 환자분은 우선 귀가를 하고 3Shape Dental 시스템을 이용해서 아까 임플란트 스튜디오에 있었던 virtual wax-up을 이용해서 CAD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술 다음 날에 드레싱 날 link abutment와 3D 프린팅이 결합된 provisional을 이용해서 provisional crown까지 체결을 한 케이스입니다. 네, 초진 사진이고요. 임플란트 스튜디오에서 구강 스캔 데이터를 불러오고 잔존 치근을 발거를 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T자형 마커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T자형 마커는 잔존 치아들이 다 보철물이었기 때문에 스캔 데이터의 산란으로 인해서 스캔 데이터와 구강 스캔 데이터가 병합 시 오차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flowable 레진을 이용해서 최소 3부위 이상을 이렇게 flowable 레진의 T자 형태의 마커를 이용해서 CT 데이터와 구강 스캔 데이터를 병합을 시킬 겁니다. 네, 가상 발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발치와도 약간 concave한 형태로 만들 수가 있고요. 이거는 wax-up을 한 이제 캡처 화면인데요. 최대한 22번과 대칭적으로 가상 wax-up을 하고요. 교환면에서 본 사진입니다. 네, 이렇게 CT 데이터를 불러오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Hounsfield value를 통해서 연조직을 value 값을 최대한 낮춤으로써 구강 스캔 데이터의 깨끗한 영상을 얻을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T자형 마커를 위주로 병합을 시켜서 항상 매뉴얼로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뉴얼로 확인을 하여서 이 파란색 외곽선이 구강 스캔의 외곽선이고, 그 다음에 이 CT의 이 연조직은 약간 회색으로 나오는데요. 이 공기층은 검정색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 경계를 잘 활용하셔서 구강 스캔 데이터와 CT 데이터가 제대로 자동 병합이 되는지를 수동으로도 항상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ideal한 fixture의 위치를 정했고요. 저는 메가젠의 Blue Diamond fixture를 계획하였고, sleeve로는 CAD/CAM Masterclass와 임플란트 마스터클래스에서 이번에 3Shape 임플란트 스튜디오에 라이브러리를 넣었는데요. 그 sleeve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한번 수술을 계획해 봤습니다. 이 라이브러리를 열어보시면 여기 ICMC Sleeveless라고 써져 있고요. Universal하게 우리나라에서 시판되는 모든 임플란트 키트에 호환되게 만들었고, 임플란트 키트의 offset과 sleeve의 공차를 알면은 모든 키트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sleeve 라이브러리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임플란트 스튜디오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상적인 픽처의 위치를 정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잔존 치근과 인접 임플란트의 거리를 측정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최종 보철물의 contact point와 bone crest 간의 거리를 측정해서 환자분께 미리 black triangle이 생길 수 있다고 미리 설명을 드렸습니다. Bone density가 D1으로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immediate placement를 계획을 하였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13.5mm로 offset을 설정했는데 이거는 메가젠 surgical guide의 offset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회사마다 offset이 다르기 때문에 직접 문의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10.5mm로 되어 있는데 이 수술에서는 제가 오스템의 OneGuide 키트를 이용해서 수술을 했는데 오스템에서는 10.5mm의 offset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이드를 디자인을 하였고요. 네, 가이드에 대한 법적 책임과 동의를 치과의사가 한다는 거에 동의하였고 3D printing slicing 소프트웨어로 디자인된 가이드를 불러왔고요. 베리콤의 surgical guide 레진을 이용해서 출력을 준비했습니다. 네, 가이드가 출력돼서 나오는 장면인데요. 네, 이렇게 support가 떨어지는 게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게 build plate라는 이 금속 부분에 이렇게 가이드가 매달려서 나오는 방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네, 출력이 잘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세척 과정인데요. 후 세척을 통해서 잔존에 있는 모노머를 깨끗하게 세척해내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10분 정도 후에 세척이 다 완료가 되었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세척된 가이드가 올라오면서 제가 진료실에서 진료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연스럽게 건조가 되면서 진료 끝나고 마치고 오면 요거를 이제 후 경화만 시키면 되는 거죠. 세척기는 폼랩사의 폼 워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게 자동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세척액으로는 예전에는 isopropyl 알코올을 사용했는데 휘발성이고 그 다음에 호흡기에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서 TPM이라는 용액을 사용하는데 폼랩사에서 추천을 드리고 미국에서 판매하는 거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라보텍이라는 회사에서 똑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척액의 장점은 무휘발성이고 무취이기 때문에 신체에 뭐 무해하진 않지만 그래도 isopropyl보다는 낮기 때문에 그 다음에 불에 붙지 않습니다. 불에 붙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TPM의 약자는 tripropylene glycol monomethyl ether입니다. 맞나요? 네. Monomethyl ether 맞네요. 네. 이렇게 세척기에서 올라왔으면 미지근한 물에 이렇게 가볍게 세척을 하고 후 경화기에 이제 경화를 시키면은 출력물 준비는 완료가 됩니다. 이제 세척이 완료된 가이드를 경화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후 경화를 시키는데요. 이렇게 함으로써 완전한 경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이제 환자분은 오후에 오셨습니다. 오후에 오셔서 chair에서 잔존 치근을 발거를 하고요. 수술방에 옮겨서 surgical guide의 안착을 확인하고 이제 수술을 시작했습니다. 수술은 가이드가 있었기 때문에 뭐 한 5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된 것 같고요. 처음에 가이드를 제가 두 손으로 이렇게 안착을 확인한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initial drilling을 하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 회사의 그 sequence drilling에 맞게 순서대로 drilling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플란트 fixture는 계획을 4.4에 10mm를 계획했기 때문에 이제 길이 10mm의 직경만 다른 순서대로 drilling을 하는 모습입니다. 항상 drilling 시에는 동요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진동을 잡아주기 위해서 왼손으로 surgical guide를 파지를 한 상태에서 저는 drilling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 surgical guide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bone sitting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10초 이내로 짧게 짧게 up and down의 모션으로 drilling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최종 drilling까지 한 모습이고요. 저는 full guide protocol보다는 partially guided protocol을 선호하기 때문에 fixture를 식립하는 단계에서는 가이드를 제거하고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메가젠 블루 다이아몬드 4.4의 10mm의 fixture를 이제 식립하고 있습니다. 이미 drilling을 통해서 passive한 임플란트의 어떤 drilling hole이 형성됐기 때문에 굳이 아까처럼 제가 왼손으로 가이드를 파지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fixture를 삽입한 후에 가이드를 제거를 하고요. 직접 매뉴얼적인 방법으로 토크를 이제 측정하면서 최종 식립을 하는 과정입니다. 네, 이제 식립이 완료가 되었고 periodontal probe를 이용해서 bone 하방으로 임플란트 fixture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하고요. 이제 link abutment를 이용해서 죄송합니다. 이건 scan body네요. Scan body를 이용해서 스캔을 할 건데요. 메가젠에서는 이거를 지르젠 abutment라고 명칭을 이렇게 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scan body를 체결을 하고 scan body가 길기 때문에 bite 시 bite 되는 걸 확인하고 bite가 된다고 하면은 이렇게 거즈를 제가 물려드릴 겁니다. 지금 턱이 살짝 빠졌었는데요.
요거는 물지 마시고요. 네. 뭐 스캔 이따가 할게요. 하고 요거 꽂아드릴게요. 아, 이러시고, 네. 방금 말해보세요. 일반 syringe 있다 그랬어요. 아, 일반 syringe 빈 거 있어요.
네.
쓸 있어요.
네, 이제 수술실로 환자분을 이동시킬 겁니다. 그리고 환자를 귀가시킬 텐데요. 구강 스캔 후에는. 그때는 healing abutment로 바꿔드리려고 제가 옆에 있는 선생님께 말씀드린 겁니다. 네, 이렇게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scan body가 체결된 상태에서 확인을 한 사진에 임플란트가 계획된 대로 정확하게 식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link abutment인데요. 회사마다 그 형태가 다르고 또 제공하는 라이브러리가 따로 있기 때문에 회사에 문의하셔서 이거를 구입해서 항상 구비하고 있으면 이렇게 간단한 전치부 환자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토크만 확보가 되면은 디지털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provisionalization을 할 수 있습니다. Scan body를 체결한 상태이고요. 3Shape의 Dental System이라는 CAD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구강 scan body를 스캔한 스캔을 데이터를 불러와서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그 라이브러리에 scan body와 중첩을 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런 후에 해당되는 link abutment의 규격에 맞는 link abutment를 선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걸 하기 전에 최종 보철물의 emergency profile을 미리 디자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잇몸 형태를 최대한 12번, 22번과 유사한 형태로 wax tool을 이용해서 emergency profile을 디자인을 하고 있는 형태고요. Provisional을 통해서 최종 보철물의 치은 형태가 이렇게 되도록 유도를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중첩이 된 것을 확인을 하는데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중첩이 잘 된 것 같지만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은 이렇게 긴 형태의 post 형태의 scan body는 살짝의 오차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 회사들도 이런 긴 타입의 post 형태의 scan body보다는 짧은 형태의 healing scan body를 많이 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라이브러리와 scan body를 중첩을 시키면 임플란트의 좌표가 뜨게 되고요. 임플란트의 위치와 각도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임플란트 스튜디오에서 처음에 디자인했던 wax-up된 치아가 있거든요. 그 치아가 자동으로 불러와집니다. 그러면 저는 link abutment의 마진과 임플란트 스튜디오에서 wax-up했던 치아의 마진을 연결만 하면은 간단하게 provisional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Emergency profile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때 치과 의사가 최대한 concave 하면서 그 다음에 잇몸 최종 형태의 gingiva에서는 convex한 S자 형태의 모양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 형태가 다 만들어졌으면 교합기 기능을 켜서 전치부기 때문에 immediate loading은 아니지만 그래도 immediate placement이기 때문에 최대한 측방 운동과 전방 운동 시에 과도한 교합 접촉이 없도록 다 삭제해 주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다른 원래 잔존치아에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그 길이 가이드되는 길이 보이는데 이 지금 provisional에는 절대 안 닿게 제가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지금 link abutment의 내부이고요. 이렇게 제가 아까 이 sub emergency profile은 concave하게 만든 형태고 이쪽으로 나오면서 다시 convex한 모양 형태로 그러니까 S자의 커브를 이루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요거는 최종 보철물을 제작할 때도 나중에 이 link abutment를 풀러내고 이 잇몸 형태를 그대로 스캔을 해서 최종 보철물에 반영을 할 겁니다. 네, 이렇게 정면에서 본 디자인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최종 디자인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provisional 디자인은 마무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시 제가 여기서 치아 디자인을 한 건 아니고요. 처음에 우리 임플란트 스튜디오에서 wax-up했던 치아를 가져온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편하죠.
네, 이렇게 내부 형태를 보면 이 라이브러리는 30 마이크로미터의 공차를 가지고 있는데요. Printing에서는 이 정도 공차로는 체결할 때 너무 빡빡하기 때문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메가젠에서도 이거를 지르코니아로만 사용하게끔 만들려고 이름 자체도 지르젠이라는 이름으로 명명을 한 것 같은데요. 저는 3D 프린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꼼수를 써서 Netfabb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써서요. 안에 mesh를 선택을 해서 그 mesh를 기존 30 마이크로미터의 공차에서 한 70 마이크로미터의 공차를 더 더해서 100 마이크로미터의 공차를 만든 후에 3D 프린팅을 하여 link abutment가 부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단면을 다시 잘라보면 제가 70 마이크로미터를 더 부여를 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단면에 나오죠. 그리고 이 provisional은 다시 아까 3D 프린팅을 이용해서 Vericom crown resin을 이용해서 출력을 하였는데요. 이것 역시 support가 필요하기 때문에 support를 최소로 달고 출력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3D 프린팅이 완료가 되었고요. 실패 없이 잘 출력이 되었습니다. 3D 프린팅이 되는 동안 link abutment의 metal색을 electroplating을 통해서 골드색으로 바꿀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 10만원이면 이 장비를 사지 않나요? 이렇게 전기 도금을 통해서 전압의 변화만으로 metal색을 골드색으로 바꿔서 thin biotype을 가진 전치부 케이스에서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Metal색보다는 나중에 추후 몇 년 후에 치은 퇴축이 일어나는 경우에 그래도 metal색보다는 골드나 아니면 핑크색이 더 눈에 덜 띄기 때문에 심미적인 보철물을 위해서 전치부 환자분들 혹은 뭐 모든 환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직접 electroplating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link abutment와 3D 프린팅된 크라운의 적합을 보는 과정인데요. Link abutment에는 notch가 있기 때문에 특정 방향에서 삽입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잘 확인이 되고 제가 디자인된 concave와 convex한 S자 형태의 emergency profile이 잘 출력이 되는지 확인하고 적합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3D 프린팅은 아직 후경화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레진 cementation 하진 않았고요. 바로 후경화를 하면서 중합 수축을 이용해서 기계적으로 접착을 시킬 겁니다. 아직 후경화 전이고요. 이렇게 기계적으로 디자인된 거를 한번 사진으로 한번 남겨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S자 커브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형태로 emergency profile이 만들어지기를 기대를 하는 거죠. 레진 시멘트가 관연되지 않았지만 이미 그 crown provisional에는 모노머가 잔존해 있기 때문에 그 잔존된 모노머의 중합 수축을 이용해서 기계적으로 붙이는 거죠.
제가 그래도 3년 이상 사용해 본 결과 탈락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후 경화 후에 레진 시멘트를 사용해도 되는데 이 방법이 상당히 간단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후 경화를 마친 사진이고요. 치아색이 약간 A3 정도로 변화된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마진 부위도 정확하게 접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환자분은 다음 날에 드레싱을 받으러 오셨고요. 이제 드레싱을 하면서 환자분에게 체결을 해드리고요. 정면 사진이고 bite가 안 되는지 확인을 다시 한번 했고 파노라마 사진을 통해서 rim hook abutment가 제대로 안착이 되는지를 마지막으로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